오늘 팔월 셋째 주일 성령 강림절 열한째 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탈무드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탈무드 유명한 말 중에 머리가 둘 달린 아이를 한 사람으로 보아야 하는가 두 사람으로 보아야 하는가. 그림을 보시면요, 저렇게 어, 한 몸에 머리가 둘이 달려서 나온 아이들이 종종 있어서 세계 토픽 뉴스에 나오기도 하고요. 또 저렇게 자라서 몸이 저렇게 된, 어, 저렇게 자라고 성년이 된 그렇게 어, 샴쌍둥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태어나기도 합니다. 탈무드에 이 사람이 한 사람이냐 두 사람이냐 이거를 분간해 달라기 위해서 엄마가 왔어요. 그래서 그 랍비가 얘기합니다. 어, 그 화상을 입지 않을 정도의 뜨거운 물, 그러니까 따뜻한 물을 가지고 한 아이의 한 아이 머리 쪽에 이렇게 쏟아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뜨거운 물을 받은 머리 아이는 뜨거운 물이 쏟아지니까 당연히 아 뜨거워 이렇게 하겠죠. 아니면 이렇게 반응을 하겠죠. 아, 애기면은. 그런데 그러다가 옆에 있는 머리도 함께 아파하고 이렇게 반응을 하면 이거는 한 사람. 그런데 따뜻한 물, 뜨거운 물이 쏟아진 그 아이만 울고 옆에 있는 아이가 울지 않으면 몇 사람? 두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하나인데 두 사람일 수도 있고 한 사람일 수도 있는 이 상황이죠. 우리는 하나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뭐 우리는 하나, 우리 교회는 하나, 한 몸 이런 얘기를 많이 씁니다. 그런데 진짜 우리가 하나인가요? 우리는 하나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정말 우리가 하나인지 생각을 해보면 정말 겹겨 나눠져 있는 남, 분리되어 있는 객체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가족은 하나라고 하는데 그럼 가족은 하나입니까? 옆에 아내가 몸살이 걸려서 끙끙 앓고 있어도 남편은 그냥 자요. 왜냐하면 그 고통을 그냥 알긴 하지만 내가 내 고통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약, 약 먹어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가족. 그럴 때 가족이면서도 정 떨어지지 않나요? 그렇게 하나, 하나가 아닌 것 같은 그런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라고 얘기하면서 정작 우리가 다른 사람의 고통, 우리 형제자매의 고통에 내가 공감하고 느껴질 수 있나? 그냥 머, 머리로는 아는 거죠. 아, 그 권사님 불편하실 텐데, 아, 오늘도 아프실 텐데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정말 나한테 아, 정말 내 고통으로 다가와서 아, 정말 견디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국민들은 하나입니까?
이 나라 이민족 국민이 하나입니까, 여러분? 어제 팔월 십오일이어서 광화문 앞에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저는 교회에 와 있어가지고 조용히 조용히 지나갔는데, <clears throat> 제가 경복교회에 있을 때 보면 광화문에서 집회를 하기 시작하면 정말 시끄러워요. 토요일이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이제 어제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사실은 <clears throat> 정부에서 모이지 말라, 모이지 말아달라고 부탁이 아니라 행정명령을 총리가 내렸잖아요. 모이지 말라고, 집회에. 코로나가 확산될 위기가 있으니까 모이지 말라고. 한동안 잘 안 모였습니다. 그런데 팔일오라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한 나라인가요? 한 민족입니까? 한 백성인가요? 지금 제가 한마디만 하면 여러분 막 생각이 다 달라져가지고 지금 같이 예배드리면서도 한 마음이 막 사분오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요. 저는 명절 돼서 집에 가면 아버지하고 두 가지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첫째는 정치 얘기, 또 하나는 교회 얘기. 저희 아버님 장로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목사의 입장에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버지는 또 장로님이시니까 장로님 입장에서 목회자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지 그러면 몇 마디 하다 보면 얼굴이 좀 뜨뜻해져가지고 저, 아, 이거 안 되겠다. 정치 얘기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이 누구누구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면 아버지는 또 아버지 시각이 있으시니까. 그러니까 한 가족이라고 해도 한 뭐 백성이라고 하지만 사실 다 각자 자기 생각이 다른 겁니다. 지구촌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수많은 위기와 또 죽음에 처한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까 어떤가요? 아, 뭐 그런가 보다. 씨엔엔이나 뭐 이런 뉴스를 통해서 들었는 거는 뭐 미국에 뭐 몇 명, 뭐 인도에 뭐 몇만 명씩 생긴다 막 이렇게 하는데 실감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 남이기 때문에 그래요. 타인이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우리는 지구는 하나, 우리 뭐 한 민족, 한 국가, 한 교회, 뭐 한 가족, 하나라는 말을 너무 많이 합니다. 좀 부끄러워지는 것일 수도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도 바울은 한 몸, 한 영혼, 한 믿음, 한 하나님, 한 성령 하면서 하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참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많이 동의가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소망도 하나, 믿음도 하나, 주님도 하나, 세례도 하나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에 동의가 되시나요? 그냥 교회에서 아, 성경 말씀이니까 다 하나입니다 그러면 예, 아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예를 보면 우리가 하나라고 말하면서도 계속해서 나누어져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바울은 도대체 왜 하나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가? 무엇으로 하나인가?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울 사도가 여러 가지가 하나라고 선언하는 것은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부르심에 대해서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부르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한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모인 것은 뭐 부처님이 부르신 게 아니에요. 뭐 힌두교의 어떤 신이 부르신 게 아닙니다. 뭐 알라가 부른 게 아니에요. 어떤 분이 불렀냐면 한 분 하나님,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르심에 있어서 하나, 그 하나님, 부르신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라는 것, 이건 다 동의가 되시잖아요. 그리고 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 아, 우리의 주님도 하나이시구나. 이 말씀은 이해하실 수 있겠죠. 성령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부어주셔서 감동하게 하시고 깨우치게 하시고 주를 부르짖게 하시는 그 성령님도 하나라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은 예수님도 막 되게 많대요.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하나님이 칠십 몇 분 계시고 <laughs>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백 몇 명이 있다고 그, 그 이단 연구하시는 연구가들이 그 내놓으신 걸 보면 그렇습니다. 아, 그런 사람은 좀 빼고요. 그런 사람은 빼고 우리가 한 하나님, 한 성령, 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존재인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한 목적, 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는데 과연 왜 부르셨을까? 무엇을 위해서 부르셨을까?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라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성령께서는 이 여러 가지를 하나 되게 하십니다. 몸도 하나고 성령도 하나고 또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고 하나님도 한 분이신 이러한 하나됨을 선포하면서 이런 이유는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향해 가지신 그 뜻 안에서 모두가 하나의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존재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일교회에 여러분을 불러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냥 내가 내 발로 온 거 아닌가요? 아니면 집에 제일 가까운 교회 찾다 보니까 오신 거 아니에요? 여러 그렇다 치고 저는 왜 여기 와 있습니까? 저는 집도 먼데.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제도 여기 혼자 앉아서 하나님, 아 진짜 저는 왜 여기 와 있는 겁니까? 여기 뭐 어떻게 여기를 저를 부르셨어요? 그러시면서 하나님, 제가 도대체 저에게 원하시는 게 뭡니까? 하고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래요. 성도님들 이렇게 모여서 함께 오 년, 십 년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가 된 그런 마음으로 모이게 하시고 또 안 보면 공, 어, 걱정 근심되고 또 부르고 또 찾아가 보고 이렇게 권면하시고 하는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있는 것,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 부모님보다 여러분을 더 많이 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밥 먹는 것도 식사 같이 하는 것도 저희 부모님보다 여러분과 식사하는 기회가 더 많이 있어요. 그러면 가만히 보면 여러분이 저희 식구예요. 아, 이렇게 하나님 만드셨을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가장 잘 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의 성령으로 끊임없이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생각을 조절해 나가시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이죠. 사람은 그냥 왔다가 그냥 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냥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아니에요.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 것인지를 늘 생각하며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도대체 내 삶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어떤 일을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을 따라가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고 모든 일을 결정할 때 어떻게 결정하시나요? 내가 좋은 대로 결정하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는 또 고민해요. 아, 내가 이걸 결정한 게 하나님 뜻과 어긋나는 거 아닐까? 아, 그럼 진작 한번 물어보고 처음부터 물어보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그 방법대로 하면 어땠을까? 그런데 잘 대답이 안 들리거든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럼 그냥 그래 이렇게 해 하고 바로 대답이 안 들리지 않으세요? 들리십니까? 그 들려야 돼요, 우리가. <laughs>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장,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그런 영적 성숙을 위해서는요, 그 단계는 뭐냐 하면, 하나님 제가 오늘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여쭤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를 마음으로 느끼고 그걸 잡아낼 수 있는 그러한 영적 성숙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가려고 하지 않죠. 왜? 힘드니까요.
힘듭니다. 라디오 주파수 예전에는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서 맞히는 그런 라디오 있는데 있었습니다. 그죠? 지금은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그 채널을 맞춰주잖아요. 근데 라디오를 이렇게 돌리는 게 돌리다가 돌리다가 이 잠깐만 지나가면 그냥 삑 하고 딱 지나갑니다. 저희 어리, 저, 저가 살던 집은 이 난청 지역이었어요. 와, 안테나도 없고 거기 전, 전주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제 방에서는 라디오를 잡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한창 유행했던 게 별이 빛나는 밤에 그런 거, 어른들도 아시죠? 옛날에 이종환인가요? 김종환인가요? 그 사람이 했었던 게 이문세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라디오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아, 애들은 다 들었다는 거예요. 아, 나도 그럼 몇, 그 몇인데 그, 그 채널을 알려줘요. 그러면 저희 집 라디오도 막 이렇게 이렇게 맞춰보면 거기 가면 뭐라고 사람 목소리가 살짝 튀어나왔다가 띡 하고 없어져요. 아니, 돌리는 거라서. 아, 그래서 가지고 교회 쪽으로 가면 들려요. 집에 가면 안 들려요. 그렇게 이렇게 돌리도 잘 주파수를 맞춰야 되는데 요게 귀찮아서 저는 결국 그 별이 빛나는 밤에를 안 들었어요. 제 친구들은 막 들으면서 편지도 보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안 들었어요. 뭐 맞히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런가 하면 아닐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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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여쭙고 그 목적대로 살려고 내가 애를 쓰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즉시 대답을 안 주시니까 아이, 잘 안 들리네, 안 들리네. 아이, 그러면 뭐 내가 좋은 대로 결정해야지. 그렇게 결정해 놓고 또 나중에 일이 또 문제가 생기면 아, 그때 내가 잘못 결정했나 보다 하면서 또 한탄하고, 그러한 삶의 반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을 정확하게 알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가장 잘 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여러분 이제 우리가 뭐 잘 듣는다고 일단 생각하고 이제 진행을 해볼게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훈련을 해서 훈련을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을 잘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일에 동의하고 나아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제 나는 기도하고 하나님께 여쭤보면 다 알아요. 하나님 오늘은 어떻게 할까요? 아, 오늘은 어떤 김 집사를 찾아가서 위로하고 어, 같이 식사해라. 하나님 오늘은 어떻게 할까요? 아, 오늘은 저 새신자 너 마음에 품고 있는 그 사람에게 가서 같이 전도하고 위로하고 격려해라. 이렇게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됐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주님께서 알려주시면 그대로 할 준비는 되어 있나는 이거죠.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되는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하고 탄, 신음하시는 하나님의 그 탄식에 이사야는 말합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으니 나를 보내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준비가 되었던 간에 준비가 되지 않았던 간에 하나님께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할 때 여러분, 제가 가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마음의 감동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준비가 되면 할게요. 시간이 되면 할게요. 제 믿음이 더 커지면 할게요. 집안 사정이 좋아지면 할게요 라고 핑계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는 그때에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셔서 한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몸이 하나라고 말한 것은 결국 교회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 되시는데 몸된 교회의 머리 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 되시고 나머지 성도들은 교회의 각 지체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여러분, 우리는 각 지체이지만 한 몸에 붙어 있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이게 줄기가 너무 많아서 덩쿨처럼 이렇게 매, 이렇게, 무, 이렇게 물고 쭉 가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밑에 연결된 뿌리는 몇 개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줄에 그런 그 줄기들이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있으면 이 네 개의 그 줄기에서 나온 가지들이 포도 덩굴을 이뤄서 거기서 포도가 풍성하게 열리는 거예요. 하지만 그 몸뚱아리는 몇 개 없는 것처럼 우리는 여러 가지 지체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의 모습으로, 하나의 몸으로 모인 성도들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부르셔서 여러 직분을 맡기시죠. 하나님께서 목적이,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 있을까? 거기에 여러분들이 집중하고 나아가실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들어서 사용하시는데 각 사람에 맞는 직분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 어떤 사람은 선지자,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 여러 가지 직분을 주십니다. 아, 목사님 여기는 집사하고 권사, 장로, 장로도 없, 없나요?
장로도 없네요, 지금 여기. 그러니까 아, 이거는 저희랑은 상관없는 얘기입니다. 여기 목사 나오니까 목사님하고만 상관이 있는 일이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서운합니다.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그냥 이름 그렇게 붙였지만 이 사람들은 교회의 성도 중에 한 사람이며 각 성도들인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나에게라고 표현하십시오. 나의 어떤 나는 이런 직분을 주셨고 나는 이런 직분을 주시고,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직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한 목적이 있다는 거죠. 한 목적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목적은 하나인데 일하는 거는 달라요. 어떤 분은 교회를 깨끗이 청소하십니다. 어떤 분들은 또 음식을 준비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또 전도하는 일에 열심히 관심이 많으십니다. 어떤 분은 세계 선교, 해외 선교에 대해서, 그래서 저 아프리카에 죽어가는 아이들에 대해 관심이 많으세요. 어떤 분은 뭐 우리 국내에 있는 그, 그 청년, 아, 소년, 소녀 가장에 관심이 많으세요. 그러면 다 다른 게 아니라 그 모든 모든 지체들이 한 교회에서 하나의 영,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를 온전케 하여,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도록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 나가도록 각 사람들에게 직분을 주셨고, 특별히 어떤 사람 중에 제가 목사잖아요. <laughs> 목사, 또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도 있고, 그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것이 저의 할 일입니다. 그 저는 왜 성도를 온전하게 하냐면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저가 할 일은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는 일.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고 또 뭡니까? 성도들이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봉사를 막 안 하시면 제 탓이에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봉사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온전히 쓰셔야 됩니다. 라고 잘 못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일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세우게 하도록 돕는 것. 이것이 목회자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제가 저를 부르신 하나님 뜻을 잘 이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이 목사님이 알아서 하십시오. 그건 목사님 사명이니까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세워가셔야 돼요. 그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은 세워져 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합당한 분량에까지 성장해 가시는 것이 목적이에요. 이 목적을 놓치면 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목적을 기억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을 붙들고 나아갈 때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성령의 하나 되신 것을 온전히 지켜가는 줄로 믿습니다. 재밌는 교회가 있어요. 재밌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재밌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한 교회 안에 여러 모임들이 있죠. 그래서 뭐 무슨 모임들, 무슨 모임들, 무슨 모임들이 있는데 그 모임들은 대부분 이렇게 교회나 당회의 지도를 받아서 같이 유기적으로 연합해서 함께 나아갑니다. 그렇게 되면 아주 그 모임들이 활성화되고 교회도 활성화되고 아주 재밌는 교회가 되겠죠. 그런데 이 재밌는 교회, 제가 말씀드리는 재밌는 교회는 어느 누구의 말도 따르지 않는 자기 집단의 리더의 말만 듣는 모임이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기도도 열심히 하고 선교활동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교회 주방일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이 힘을 담임 목사님이나 당회가 요구하는 이쪽 방향으로 갑시다라고 하는데 힘을 모으지 않아요. 그냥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걸 계속해요. 자기들이 하던 걸 계속해요. 교회 연합이 안 돼요. 그러면 가만히 들여다보면 한 교회에 한 두 개의 교회가 있는 것 같아요. 물 위에 기름 떠 있는 같은 교회입니다. 그러면 이 교회가 진짜 재밌는 교회입니까? 재미 진짜 없어요. 이렇게 됩니다. 너네들? 쟤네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우리들, 우리들만 있는 거죠. 우리들. 성령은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미 하나가 되게 하셨어요. 이 하나가 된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시는데 이것을 지키라, 지키라고 힘써 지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가 된 것을 유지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나가 두 개 되는 것은 쉽습니다. 근데 둘이 하나가 되는 건 어려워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 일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겸손하라, 온유하라, 오래 참으라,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어떤 사람은 용납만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뭐 서로 용납하라고 했는데 한 번, 두 번 용납하다 그 사람이 자기는 용납만 받기를 원하고 나를 용납 안 해주면 또 그 관계가 불편해집니다. 그러니까 서로 용납하라고 얘기하죠. 평안에 매는 줄로 힘써 지키라. 평안을 이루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힘써 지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할 때 때로는 침을 꿀꺽 삼킬 정도로 참아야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관계 중에, 대화 중에 그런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또 세상에 나가서 전도할 때 여러분 정말 간과 쓸개를 다 빼고 나가셔야 돼요. 교회에다 두고 잠깐 뒀다가 나가셔서 전도하시고 다시 와서 집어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토끼의 간처럼.
아, 정말 그, 그런 엄청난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그 질시의 눈빛, 예수 믿는다고 요즘 같은 때 전도하면 야, 코로나 전파하는 너네가 뭔 전도할 적에 있냐 하면서 공격하면 정말 얼굴이 화끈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다음 주에 이제 전도하러 나갈 건데 사람들의 눈빛에 실족하지 마시고 여러분 간은 잠깐 두고 <laughs> 간과 쓸개는 두고 가셔서 전도하실 때 그렇게 오래 참는 그러한 것. 그래서 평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힘과 능력을 다해서 교회가 하나 되고 평안으로 가는 길에 힘써 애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이 서 있는 곳에 혹시 분란이 생깁니까? 여러분이 참고, 여러분이 견디고, 여러분이 겸손히 서서, 여러분이 온유한 마음으로 오래 참아서 그 모든 것이 평화를 누리는 곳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 나아가는 일에 평안으로 힘써 지킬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